남자가 되잖아.
예.
그러니까 이때는 아, 앞으로 인생이 어떻게 이거를 깨달는 글자가 계, 갑, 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신.
음. 기대운은 젊어서 갔는데.
그럼 일찍 인생을 깨달은 거죠. 앞으로 풍파가 올 거다 이걸 예측을 하는 거죠.
서른일곱부터 마흔일곱까지인가 봐. 기대운.
또 하나.
가수비 아주 더럽구만, 그게.
갑술일주예요?
예.
갑술일주는.
아이, 뭐 더럽다 그러세요. 아이고.
여태까지 얘기하시고는 뭐 괜찮다고 그러죠.
아, 그런 거예요? 그 없던 얘기를 합시다. 지금까지 하던.
아니, 여보세요 하면 상관없대잖아. 왜 그거를.
여보세요.
자, 엊그저께 나보고 저 어디를 가자고 했는데 그날 딱 보니까 중국에 뭐냐면
아, 이,
이거더만 이거.
음, 선생님이 감궁에 갇혔네. 그거 빠졌네. 거래가.
일이 일, 일이잖아, 그죠?
예,
네.
이건 팔이죠?
예.
가자고 얘기한 사람이 팔이에요.
음, 음,
내가 그걸 딱 보고 아유 어머니나 그랬어. 안 되겠구나 내가 속으로.
어, 못 가겠네.
어, 그날,
어. 일이 팔이 어렵구나.
어렵다.
음,
힘들어요. 팔이 자식 때문에, 팔이 누구 때문에?
어렵구나.
아랫사람 때문에,
음, 그거 꼭
알았어요.
아랫사람 자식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잖아.
맞았네. 네, 꼭 맞았네.
딱, 어, 못 가네. 그냥 못 가네가 되는 거지. 나는 육사고 떨어졌잖아요.
예, 예,
육사잖아요. 내가 거래하는 거잖아요.
예,
네.
감방에서 거래하는 거죠.
예.
그러면 여자랑 가라 그래. 그럼 가야 돼, 안 가야 돼?
음.
안 가요.
안 가야 돼, 안 가야 돼. <laughs> 아, 참.
아이, 안 가기로 잘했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그렇다 이거죠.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어, 못 갑니다가 되는 거예요. 못 갑니다.
음, 예.
그죠? 그리고 칠, 오, 사,
참 그런 거 맞는 거 너무 신기하네.
사, 이, 칠, 오, 팔.
그랬구나.
그죠? 그 다음에 팔. 이게 날짜가 뭐였나? 유사에 유사. 유사. 유사면 사유축이 이렇게 걸리죠. 이렇게. 사유축이 이렇게 걸린 거잖아. 이렇게 걸린 거죠.
양타. 원래는 이제 원래 삼보로 갔죠. 삼보로.
네.
네.
삼보로 간 거잖아요.
힘들어요.
삼보로 갔는데 삼을 갈 수가 없죠. 이날 딱 보니까 이게 걸렸더라고요. 아, 이게 갈 수가 없구나. 내가 이렇게 얘기를, 아, 가지 맙시다. 이렇게. 그래서 못 갔어요. 그날 가야 되는 건데.
네. 어렵네요.
그러니까 이게 구성은 가끔 그렇게 급한 사건이나 그런 거를 판단할 때 그렇게
그러니까 선생님하고 그 거기 가는데 갑자기 설사가 왜 나는 거야? 배도 안 아프고 저기 뭐야 뭐 어디 탈도 안 났는데.
그때 그때 또 음, 어디 또 가신다고 했는데 그날도 못 갔죠. 일월 이일 이건 뭔가?
예. 그럼 멀쩡했어요. 그 이튿날.
음, 일월 이일 그날, 그날 가서 음식도 좀 별로였고요.
그날 멀쩡했어.
고생만 좀 많이 했어요. 집터는 하나 좋은 터 갔는데 그도 그냥 별로였고. 임자 갑진 임자 계묘 계묘 갑진 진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여기 이렇게 다시 다음에 아, 또
아이고 제대로 안 먹고 왔더니 당이 떡 떨어졌다.
그래서 구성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잖아요, 그죠? 구성은, 구성은 이렇게 보죠. 잠깐 쉬어요? 어떻게 해요?
아니요.
아니요, 계속해요.
아니세요.
계속해요?
예. 당 떨어져서 아까 내가 그거 먹었잖아.
아, 당 떨어졌다 그러니까 나 벼랑 안에 내가 물이 막혀가지고 <laughs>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구성판을 이렇게 생겼죠? 여기가 뭐죠?
가는
인,
네.
아.
묘, 진,
묘, 진, 사, 오, 미, 신, 묘, 술, 해, 자, 이렇게 되겠죠.
미신, 네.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됐어요. 그럼 여기는 다 모, 이렇게 얘기했죠. 우리가 통상적으로.
네.
여기는 화, 요거는 금, 여기는 수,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단순한 논리 같은데 단순한 논리가 아니다 이거예요. 그죠? 여기는, 여기는 임묘진이다. 임묘진, 임묘진, 임묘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그죠? 임묘진 세운다.
시작한다.
키운다. 가르친다. 시작한다. 거래한다. 이 방향은 이거잖아요. 간단하게. 그죠? 그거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럼 사오미는
드러난다.
확장한다. 늘어난다. 그 다음 뭐, 또 뭐였죠? 늘어난다. 그 다음에 유명해진다. 이거 화야. 여기는 뭐라 그랬냐? 여기는 뭐라 그랬죠? 금은 뭐라 그랬죠?
돈.
결실.
결실. 그 다음에
정리.
재물. 그 다음에
수습.
정리. 정리 수습은 이쪽은 좀 멀어요.
아, 그래.
결과, 결과.
결과.
이거잖아요. 그죠?
네.
여기 대표적 글자는 목이에요.
네.
여기 대표적 글자는 여기 대표적 글자는 화. 여기 대표적 글자는 수 이렇게 돼 있어요. 세상 안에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냥 이렇게 안 쓰고 왜 저렇게 썼냐? 이 인식을 내가 인식하시라고 이걸 써, 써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죠?
네.
알면서도 그걸 자꾸 속고 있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러면 인묘진이란 세월이다. 예를 들어 들으면 그럼 누구나 뭐를 해야 돼?
시작해요.
뭐, 뭐예요? 뭐 불러요?
세운다, 세운다,
그 다음에
시작한다.
교육한다.
이거를 잊어, 잊어버리면 안 돼, 이거를. 죽었다 깨도. 이거를. 그러면 갑목일주에 뭐야? 묘월입니다. 그 뭐, 뭐가, 뭐가 우선인 거야, 뭐가? 묘, 왜 묘월을 따졌을까? 월이 뭐라 그랬어?
사회, 학문, 직업.
사회적.
월이 하늘에서 내려준 명령이라 그랬잖아. 넌 이렇게 살, 이렇게 살라고 해라고 그랬, 그랬다면서.
사령. 네.
그러니까 갑이 묘월입니다라고 하면 뭐야?
시, 시작해야지. 세우고 그래야지.
여기에 걸려 있는 거잖아. 이걸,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 이거, 이거를.
세월이 다 시작한다.
이거를. 잘 안 보여요. 잘 모르겠어. 그러면 명리시험 백 년 해봤자 모르겠어. 이렇게 생각한다고 하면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해하죠? 어? 또 그럼 우리가 임묘진, 지금 임묘진 사오미, 사오미 신유술 해까지 왔죠. 해. 해.
네, 네, 네.
해까지 왔죠. 해. 해자초 이렇게 왔잖아요. 그러면 목, 화, 토, 금. 또 이렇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한으로는. 그죠?
네.
그죠? 원래는 여기 뭐가 있어요? 갑목. 이거는 을목.
을목,
이거는 병화.
병화, 정화, 무토, 네.
이거는 이거는 무토. 이렇게 돼 있잖아. 근데 내가 이걸 뭘로 묶으라 그랬어? 무조건 오행으로 묶으라 그랬지. 오행으로 그냥 그 목운은 어떻게 보라 그랬어? 그냥 갑, 갑인 을묘년은 뭐라 그랬어? 그냥 목만, 뭐만 본다? 목만 본다. 무술기에는 무슨 뭐만 보면 돼?
토.
토,
토만 본다. 내가 지난번에 했잖아. 그래서 몇 년씩 보라 그랬어요?
인연.
이 년씩 봐라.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죠? 네. 그럼 우리는 어떤 세월을 지난 거야 이미?
목화금을 토, 목화토금을 네, 네, 네.
지난, 이걸 지났죠. 지났어. 그죠? 이걸 지났죠? 지금 무슨 해? 요, 어디 와 있어? 여기 와 있죠?
토운, 네.
네.
그럼 사실은 공부할 동네는 지났어요? 안 지났어요?
지났어요.
지난 거예요, 사실은. 따지면 이제 이해하죠?
네.
내가 공부해야 할 세상은 언제였다? 이때였단 말이야, 이때. 이때 공부를 했다라고 하면 좋은 거지, 좋은 거지. 근데 이때 지금 공부를 하니까 좀 늦은 거지.
음.
그죠? 근데 지금 세월이 이 세월이잖아. 근데 이 세월은, 이 세월은 뭐야? 이게 중간이면서도 중간이 소통이야, 소통. 그죠?
예.
소통. 그리고 이게 지금 막혀있는 상태야. 그죠? 세상이 막혀있는 상태야. 그럼 무토 기토 운에는 막혔어, 안 막혔어?
막혔어요.
그럼 소, 지금은 세상이 힘들어, 안 힘들어?
힘들어요.
힘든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이걸 뭐라 그랬죠? 아까 여기 금, 금 뭐라 그랬어?
열심히.
재물, 그리고 그 다음에 결과 이렇게 얘기했잖아.
네.
결과. 그러면 이거가 끝나야 여기가 와야 되죠. 그럼 뭐, 뭐가 와야 돼? 경.
신.
예.
신.
이게 와야 결실을 보는 거잖아요.
음.
이 논리는 이제 알죠. 그럼 내가 지금 공부를 합니다라고 하면 사실은 무술부터 시작을 해서 했다 하더라도 지금이라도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돼?
열심히.
열심히 하면 늦었지만 여기 가서 뭘 얻을 수 있어요?
열심히.
이렇게 얻을 수 있다.
결과가 난다.
이해하시죠? 근데 사실은 좀 늦었지만 해라. 그리고 앞으로 세상이 뭐가 뭐냐, 경금이 오고 신금이 오면 이때는 뭐가 되냐면 이게 경금이 이게 열매라면서
예.
신금은 씨앗, 그리고 이게 뭐야?
씨앗.
보석. 보석이잖아.
네.
경금 신금에서 뭐야? 나의 뭘, 나의, 나의 뭐를 보여주는 거야? 나의 가치를 만들어주는 거잖아.
같이.
이해하죠? 이해하죠? 일단 내가 비싸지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거를 뭐 하지 않는 상태 속에서는 내 가치가 비싸지지가 않겠죠. 이해하시죠? 그래서 지금 열심히 하시면 뭐야? 이 가치의 세월을 좋다. 경금, 신금이 가치라면서, 그죠?
네.
그럼 임수, 계수는 뭘 것 같아? 큰 뜻으로.
휴식.
가치, 돈이잖아.
창고.
이게 재물이 될 수 있어.
씨앗, 씨앗.
재물.
또.
재물. 그리고 이게 뭐냐? 시장이 돼, 시장. 판매처가 돼, 판매처. 모임적으로. 판처. 그럼 경신금의 뭐야? 결과를 만들어서 임계, 임수 계수에서 뭐냐? 넓은 뜰에서 큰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가 되는 거지. 쉽게 이야기하게 되면. 그러면 사실은 경신임계에는 내가 돈 벌어요가 답이 되는 거야. 내가 지금 공부합니다라고 얘기하면 그래 조금 더해. 그냥 크게 그 누가 와서 내가 지금 공부합니다. 그러면 어 무슨 공부인데? 아 어떤 공부든 결과치를 논할 때는 어디에? 경금 신금에서 결과치를 볼 수가 있고 임계수에서 더 많은 뭐를 하는 거야? 시장, 시장성을 볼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얘기하시면, 그럼 세상의 흐름에서도 뭐냐? 무토 기토 운에는 내가 지금 무토에는 무토에는 어떻다고요? 더 이상 확대가 안 돼서 기토에는 기토에는 뭐라 했어요?
좁아서.
망해서 그랬잖아요. 망해서.
저는 이사한다. 망해서 이사한다. 그럼 무기토에는 힘들다고 그랬죠. 힘들다. 일단은 힘들다. 지금 노력 안 했어요? 그럼 경금, 신금에서 노력을 안 했는데 돈을 벌어 못 벌어? 못 벌어. 그리고 경금, 신금에서는 어떻냐면 내가 가치니까 내가 뭐가 될 수 있어요? 전문가가 될 수 있어. 그때. 그때. 근데 아, 무토, 기토에 공부를 안 해놓고 그때 가서 전문가가 됩니다. 그땐 이미 늦었다가 되는 거예요. 늦었다. 그러니까 이왕 한 거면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조금 더 힘들어도 해보세요가 답인 거예요. 해보세요. 힘들어도. 이 여름이 이제 올 여름인 조금 더울 것 같은데 더워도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멀리 보고 하시면 돼요. 멀리 보고. 멀리 보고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건 뭐 다른 거 다 뭐 오행 그런 거 떠나서 큰 틀에서는 제가 저 거기에도 써놨는데 이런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다 이거예요. 좋다. 그리고 해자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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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세월에서 뭐예요? 해자축, 임묘진, 이게 상성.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 언제 가리킬 거야? 지금 배운 거 가지고.
지금 배우고 임묘진.
언제 가리키냐? 임묘진에 가리킬 수 있는 거예요. 천간은 그 세운에서는 뭐야? 임묘진에 뭐 한다? 가리킨다 거야.
어.
아니 아까 그랬잖아 또. 왜 또 아 그러면 또 어떻게 하는 거야 또.
아, 예, 알았어요.
<laughs>
아, <laughs> 연도.
아 참. 그죠? 그럼 해자축으로 가면 네 지금 뭐 한다? 공부합니다. 해자축은 공부야 또 그죠? 그럼 가르치고 싶어요. 언제?
임묘진에.
임묘진에.
음. 해자축이 배워서 임묘진에 가르친다겠네. 고
이렇게 배워가지고 평생 하신 분들도 없어서 평생 배우니까.
네가 가르치는 의미를 했잖아.
가리킨다라는 개념은 이런 게 있어요. 나무 가리키 있죠.
이게 잘 자라게, 잘 자라게 보호해주는 거는 뭐가 있어야 돼요? 나무가 있어, 나무가. 나무가 있는, 어?
햇볕과 물이 있어요, 선생님. 햇볕과 햇볕과 물이 있어요.
자, 그럼 세상의 뜻에서 이런 게 있죠. 세상의 뜻에서, 어, 세상의 뜻입니다. 을목이 자라야 돼요. 그럼 뭐가 있어야 돼요?
정화가 계수와 정화가 있어야 되고, 네.
계수가 와야 되고요. 병화가 있어야 되죠. 무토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경금이 오고 신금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럼 여기에 나무가 있어요. 그럼 뭐가 있어야 돼요? 계수. 계수가 중요한, 중요한 게 중요해. 이게 안개라고 하잖아. 봄 안개, 봄의 안개. 그럼 사주에 계수가 있고 갑목이에요 라고 얘기하면 이게 뭐가 돼? 수생목이긴 해. 그죠?
네.
이게 뭐야? 이게 학문이죠. 학문. 이해하죠? 이제 글자에 따라 약간 틀리지만, 그러면 어, 계수라는 기, 기, 이 기질 자체는 뭐야? 가르침의 뜻도 있어요가 되는 거야.
근데 선생님, 예를 들어서 그 겨울에 낳거나 뭐 정월달에 낳거나 이른 봄에 낳거나 그러면 계수가 춥잖아요.
어.
화가 안 오고 안개
그거, 그거, 아, 가르칠 수 있는, 키울 수 있는 힘은 있는 거야. 그럼 대발은 언제 하냐?
힘은.
언제 대발하는 거야? 화가 오면 대발할 수 있는 거지. 화가 오면. 내가 배웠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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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수가 있는 상태 속에서 내가 나무를 키운 다음에 네가 그랬잖아. 어,